안녕하세요. 성공하는 전원생활 크라운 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 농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의뢰된 농막입니다. 아, 위치는요, 어, 산과 물이 발달해 있고 먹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아, 용문면, 용문면 소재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 용문 전철역과 용문시장 이 메인 도심에서 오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차량으로 뭐 육 분 정도면 예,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 재래시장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국민체육센터의 모습도 보고 계시는데, 이런 도시의 편리한 인프라를, 어, 차량으로 육 분 정도면 이용할 수가 있고, 어, 자기 차량이 없어도 택시를 이용해서도, 어, 본 농막까지 왕래하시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어서 사백 미터 거리에 맑은 흑천이 흐르고, 흐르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서 간단한 물놀이도 할 수가 있고요. 낚시도 즐길 수가 있고 또 다슬기잡이도 가능한 곳입니다. 이렇게 조용하고 한가로운, 어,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평탄한 지형입니다. 아, 운전하시기도 편하고요. 좀 이곳인데요. 어, 하우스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진 고급형 하우스가 약 한, 어, 열두 평 정도 아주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따라서 겨울철 농사도 지어볼 수가 있는 곳이 되겠고요. 어, 자기 토지, 본 토지는 백삼십이 평으로 아담합니다. 아, 대신에 빠진 면적이 없어서요. 어, 이렇게 아담한 토지지만 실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막은, 어, 신고가 완료되어 있는 정식 농막이고요. 어, 간단하지만 다섯 평 반 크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명수, 즉 물은 단독 대공 지하수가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수하지 않으셔도 좋은 물 마음껏 드실 수가 있겠고요. 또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나 되고요. 용적률은 백 퍼센트나 나옵니다. 또 용도가 자유로워서요. 향후에 뭐, 어, 전원주택도 건축하실 수가 있겠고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물이 흐르죠. 이건, 어, 어, 추읍산 자락에서 산에서 흘러내리는 산개울입니다. 아, 수로를 통해서 흑천으로 빠져나가는, 어, 그런, 어, 어, 개울이 사시사철 이렇게 본 토지 앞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가 남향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이 남향의 맨 앞쪽으로 이렇게 국유지가 한 백오십 평 정도가 넓게 이렇게, 에, 있습니다. 이 국유지, 어, 팔십일 평을 아예 점용 허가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연간 사용료를 국가에 이만 사천 원 정도를 내고 계시고요. 따라서 자기 토지 백삼십이 평과 국유지 점용 허가 부분 팔십일 평에서 대략 한 이백삼십여 평을, 아, 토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넉넉한 편이고요. 그리고 비닐하우스 내부입니다. 아, 예전에는 여기에서 이제 농사도 지으셨는데요. 지금은 간단하게 생활 편의시설, 아, 편의 도구들을 놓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 그리고, 어, 바깥에 이렇게, 에, 어, 화로, 어, 지금 보니 솥단지를 놓고 이렇게 화로가 놓아져 있는데 이 부분까지입니다. 그리고 땔감이 보이고 있네요. 요 부분까지 해서 백삼십이 평이고요. 그 토지 앞쪽으로 개울이 흐르고 있고 그 개울 너머에 약 팔십여 평 정도 국유지 점용 허가를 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농막에서 용문 시내까지 전철역까지가 오 킬로미터 남짓밖에 되지 않아서요. 어, 운전하지 않아도 택시 타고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편리한 입지가 되겠고, 농막은 신고가 완료되어 있으니까요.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어, 다섯 평 반 크기로 크지는 않습니다. 뭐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 다만 이제 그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 농촌 체류형 쉼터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 본 토지도, 어, 이번에 아예 농촌 체류형 쉼터로 전환해서 열 평 크기로 크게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금상첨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평탄한 지형 운전하기 좋고 용문 시내에서 가깝고 또, 어, 맑은 물 흑천을 걸어서 뭐 사백 미터 정도면 이용할 수 있는, 어, 이 아담하고 실속 있는 농막이 아주 저렴한, 요즘 보기 드물게 저렴한 매매가에 의뢰가 되어 있습니다. 꼭 관심 가져봐 주시고요. 어, 더 자세한 사항은 양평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를 보시면 많은 부동산 매물을 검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만 하시면 언제든지 현장 답사 가능합니다. 건강한 전원생활 크라운 부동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